투자는 이제 소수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은행, 벤처캐피털, 큰손 투자자들만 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누구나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단돈 1만 원으로도 새로운 기업의 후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크라우드 펀딩이라고 부릅니다. 크라우드, 군중 펀딩, 자금 조달. 말 그대로 다수가 모여 자금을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온라인 플랫폼이 연결고리가 되면서 가능해졌죠. 스타트업, 예술 프로젝트, 사회적 가치 사업까지. 수많은 아이디어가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 세상에 나옵니다. 소액 투자자가 모이면 큰 돈이 됩니다. 이 흐름은 자금 조달의 민주화라고 불립니다. 모두가 투자자, 모두가 참여자. 이제는 당신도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은 단돈 몇천 원일 수도 있습니다. 작은 돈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이제 크라우드 펀딩의 원리를 살펴봅시다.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그리고 왜 지금 주목받고 있을까요? 첫 번째 포인트는 유형별 구조입니다. 크라우드 펀딩은 크게 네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기부형. 돌려받는 건 없지만 사회적 가치를 지원합니다. 둘째, 보상형. 투자 대신 상품이나 서비스를 보상으로 받습니다. 셋째, 대출형. 다수의 투자자가 모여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습니다. 넷째, 투자형. 기업의 지분이나 수익 일부를 나눠 가집니다. 이 네 가지는 목적과 보상 구조가 다릅니다. 투자자는 자신의 성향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술가를 후원하고 싶다면 기부형, 보상형. 안정적인 수익을 원한다면 대출형. 고위험 고수익을 노린다면 투자형. 이렇게 다양하니 더 많은 사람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투자의 문턱을 낮춘 게 바로 크라우드 펀딩의 힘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어떤 프로젝트가 크라우드 펀딩으로 성공했을까요? 크라우드 펀딩은 이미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킥스타터, 스마트워치, 드론, 게임 콘솔 같은 혁신 제품들이 여기서 태어났습니다. 한국에서도 와디즈 같은 플랫폼이 활발합니다. 생활용품, 푸드, IT 기기까지 수많은 아이디어가 빛을 발합니다. 투자자는 초기 투자자로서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후원한 제품이 세상에 나오면 뿌듯합니다. 이건 단순한 투자 이상의 경험입니다. 사회적 가치 프로젝트도 있습니다. 환경보호, 소외계층 지원, 청년 창업 지원. 작은 금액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크라우드 펀딩은 돈만이 아니라 마음도 모읍니다. 그래서 참여형 금융이라고도 불립니다. 하지만 기회만 있는 건 아닙니다. 위험도 분명 존재합니다. 이제 그 부분을 짚어봅시다. 크라우드 펀딩은 매력적이지만 위험도 큽니다. 첫째, 프로젝트 실패. 목표 금액을 달성하지 못하면 진행이 안 되기도 합니다. 둘째, 환불 문제. 예상과 다른 제품이 나오거나 아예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셋째, 사기 위험. 일부는 고의로 투자금을 빼돌리기도 합니다. 넷째, 법적 보호의 한계. 일반 주식 채권처럼 강력한 규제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즉, 투자자는 스스로 판단해야 합니다.
투자의 기본은 항상 위험 관리입니다. 작은 금액이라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수익과 보상만 보지 말고 위험도 따져봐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위험을 알면 더 현명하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투자는 언제나 지혜와 정보가 필요합니다. 크라우드 펀딩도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현명하게 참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크라우드 펀딩, 모두가 투자자가 되는 시대. 이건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닙니다. 사회적 참여이자 경제의 민주화입니다. 작은 돈이 모여 세상을 바꾸고 작은 투자자가 거대한 변화를 만듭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기회와 함께 위험도 있다는 것. 신뢰할 수 있는 플랫폼, 검증된 프로젝트를 고르는 지혜. 그리고 잃어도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의 투자. 이 두 가지가 안전한 참여의 핵심입니다. 크라우드 펀딩은 새로운 시대의 투자 방식입니다. 당신은 이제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투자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작은 금액으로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참여와 경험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투자, 당신도 함께할 수 있습니다. 댓글로 당신이 하고 싶은 펀딩 아이디어를 남겨주세요. 다음 세상을 바꾸는 프로젝트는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